병우가 던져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빠른 트랜지션 KCC 송교창 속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아, 빨라요.
이정현 바운드 패스, 송교창 앞에 김시래가 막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보는 송교창 반대편 열어줬습니다. 유현준의 석점 들어갑니다. 씨씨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지금 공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왼쪽 사십오 도 이정현의 석점 들어갑니다. 물러났습니다. Shot clock 오 초 남았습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김시래 정확한 슛이 되지 못했습니다. 자, 윌리엄스에게 갔고요. 정희재 쪽 연결됩니다. 정희재 그러나 block shot! 송교창이 막아냅니다.
아, 엄청난 블락이 나왔네요.
와, 완전히 뚫렸다고 생각했는데 송교창 선수가 날아올랐습니다.
예.
바운드 패스. 자, 하이 포스트에서 움직이는 타일러 데이비스. 송교창의 post up. 자, 서민수를 상대해보고 있습니다. 송교창 돌아섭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아, 지금은 수비를 다 보면서 시간을 다 보면서 공격하는 송교창이에요.
네. 아, 송교창의 노련함이 느껴집니다. 돌파 멈춰섰습니다. Middle range jump 슛 리엄 윌리엄스 짧았습니다.
아, 윌리엄.
자, 박경상에게 건네줬는데 드리블 미스가 나오면서 턴오버. 자, 속공 기회입니다. 김지완, 김지완 오른쪽 코너 이정현 침착하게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라건아, 쉬운 기회를 놓치지 않은 송교창.
아, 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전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원대 열려 있습니다. 석점 안 들어가네요. 공격 리바운드 서민수, 하지만 볼을 확실하게 잡지 못했습니다. 자, 송교창이 프론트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오십구까지 따라왔습니다. Top에서 라건아 handoff 송교창이 받았습니다. 오른쪽 사십오 도 송창용.
수훈을 보여주고 있는 윌리엄 선수예요.
그렇습니다.